경기도 안산시인데요.
네.
어, 일가구 이주택으로 아파트 두 개를 보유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두 개 다 갖고 가는 게 전망이 어떨지, 아니면 그냥 하나를 비과세 받고 지금 팔아야 될지, 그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여쭤보려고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안산에 어떤 주택 두 개 지금 보유하고 계세요?
음, 여기 이천삼 년에 입주한 대우 삼 차 아파트하고요.
네.
또 같은 단원구의 그 중앙 힐스테이트라고 이십오 평 갖고 있어요.
네. 이거는 언제 매수하셨어요?
이거는 이천십팔 년도에 했어요.
알겠습니다. 어, 안산에 이천삼 년에 매수하셨던, 그러니까 이거 대우 푸르지오 삼 차 아파트 말씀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단원구에 위치한 중앙 힐스테이트 아파트 이십오 평형을 추가로 매수하셔서, 어, 이제 그 일시적 이 가구 혜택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비과세를 받고 매도하느냐, 아니면 두 개를 조금 더 가져가느냐, 한번 대표님께 여쭤볼게요.
네. 네. 예.
인사 나눠보세요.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안산 지역에 있는 두 개 아파트를 몇 년 정도부터 구입해서 갖고 계세요?
예. 예. 어, 이천삼 년에 입주해서 지금 아직 거주하고 있는 대우 삼 차 아파트하고요.
예.
어, 이천십팔 년도에, 어, 새로 이제 추가 구입한 이십오 평짜리는 지금 전세를 주고 있어요.
예. 자, 예.
근데 이제 지티엑스가 뭐 상록수 쪽으로 온다 그래서 이제 오면은 두 개를 다 가지고 그냥 아빠한테 증여를 하, 하고 갖고 가려고 생각했는데 그게 지금 무산되는 바람에 이걸 두 개 다 나중에 양도세 부담을 안고 갖고 가는 게 괜찮을지 아니면 그냥 비과세를 받고 하나를 팔아야 될지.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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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과세가 이천십팔 년도에 힐스테이트 샀으면은 이미 이 년이 지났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삼 년 안에 팔면 돼서 이번 십이월까지 팔면 비과세요.
예. 음, 예, 좋아요. 자, 첫째.
예.
안산에 있는 두 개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죠.
예, 요즘 많이 올랐어요.
왜 올랐다고 생각하세요?
아, 처음에 작년에는 신안산선 때문에 좀 한 일억 이상 올랐고요.
네.
이제 요, 그 몇 달 전에 이제 지티엑스가 오니 어쩌니 해가지고 또 이억 정도 올랐는데 그게 지금 이제 떨어지지 않고 그냥 시세로 돼 있어요.
네. 네.
실거래는 그만큼 안 되는데 그래서 이게 오를 대로 오른 상태인 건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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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봤었을 때는요, 신안산선에 대한 상승 여력은 분명히 존재해요.
네. 네.
없다는 뜻이 아니에요.
예.
그런데 신안산선 하나만 가지고 그렇게 폭등할 수가 없어요.
예.
폭등 자체가.
예, 예.
그러면은 결국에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서울의 풍선 효과, 서울 아파트 가격이 너무 높으니까 서울 가격을 누름으로 해서 노무현 정부 때도 똑같은 현상이 있었어요.
예. 예, 예. 네.
노무현 정부 때도 말기 이천육 년 칠 년도에 누르니까 경기도가 튀었거든요.
네. 예, 예.
그 풍선 효과가 저는 훨씬 더 크다고 봐요.
예.
풍선 효과. 그래서 이 두 개 다 아파트뿐만 아니라 안산시에 있는 거의 대다수의 아파트는 어, 저 이천십구 년까지, 십구 년 정도까지는 거의 바닥이에요.
네. 네. 예, 예, 맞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가요.
<laughs> 예.
그러다가 갑자기 십구 년도 오면서 이렇게 가요.
네.
이렇게 뛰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요. 좀 이해 안 될 정도로.
단기간에. 그러니까 이렇게 단기에 뛸 수 있는 어떤 호재가 그 안산시 전체 아파트가 그 무슨 호재가 있겠어요? 풍선 효과 이해는 없죠.
예, 예.
그러면 문제는 이제 이제는 뛰었다 이거야. 그렇죠?
네.
그럼 뛰어진 상태에서 이유가, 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네.
내가 백 미터 달리기를 가는데 힘이 없는데 갑자기 내가 음 진짜 뭐 뭐라 할까요? 에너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무언가 어, 고기를 먹었어.
네.
그래갖고 얘가 평상시에 못 가던 상황보다 월등히 뛰었어요. 그래서 잘 뛰었다 이거야.
네네. 네.
그래서 이 에너지가 계속해서 주면 모르겠는데 그 풍선 효과의 에너지가 삼 년, 사 년, 오 년 계속 풍선 효과가 발생이 될 거냐. 그러려면은 서울에 있는 아파트가 앞으로도 삼 년, 사 년, 오 년 계속 올라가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것이 과연 가능하냐?
네.
가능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면 가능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면은 이 풍선 효과는 꺼진다는 거예요.
예.
근데 꺼지는데 어느 시점에서 꺼지는지를 모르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는 과거에 풍선 효과가 올랐다가 꺼지는 현상을 한번 참고를 해볼 필요가 있잖아요.
네.
그럼 과거에 노무현 정부 시절에 마지막 이천육 년 칠 년도에 풍선 효과에서 싹 올라갔다가 꺼질 때까지는 이, 삼 년이 안 걸렸어요.
네. 예, 예.
오른 다음에 탁 꺼진 거죠. 물론 종전 가격으로 가지는 않아요.
네.
상당 부분이 이제 내려오죠.
네.
문제는 풍선 효과가 내려오고 나서 경기권에 있는 아파트가 그때부터 또 수년 동안 그냥 수평으로 간다는 거예요.
네네.
이게 이런 현상이 과거에 있다 보니 이제 제 기준으로 보면 이런 게 그대로 있는 그대로 이제 설명한다면 우리 시청자분님이 상담을 한다라고 가정을 해보세요.
네.
지금 이 상황에서 이거를 두 개 다 많이 올랐으니까 괜찮습니다.
예.
앞으로도 계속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가져가세요. 이렇게 설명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두 개 중에 적어도 한 개 정도는 리스크가 너무 커졌고 이익이 생겼을 때 팔고 숫자를 줄이고 나서 분산 투자의 의미로도 그거는 좀 다른 쪽이나 다른 형태로 투자를 한번 고려하는 것이 좋겠다.
네. <laughs> 예. 예. 네. 아,
그렇게 설명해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예, 맞아요. 근데 저는 이제 문제가 이 대우 삼 차를 팔면 저희가 이제 거주할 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그 한 주택은 이제 평수가 작, 이십오 평이라 작다 보니까 거기 들어가긴 좀 그래서 이거를,
네. 그러면 한 번 더 그걸 해야죠. 매도를 하고, 매도를 하고 일단은 뭐 다른 사람 집에 거주를 하든지,
예, 네. 전세를 살든지, 예,
예, 그 상태에서 힐스테이트가 정리가 되면, 그러면 이게 올 한 해 다 정리되는 건 아니니까, 정리가 되면은 그때 내가 어디 들어가서 살 것인지를 정해갖고 구입을 하도 늦지 않잖아요.
예, 네네네. 아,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저라면은 분산 투자의 의미, 두 번째는 풍선 효과의 지금 너무 많이 급격하게 단기간에 올랐다는 이 풍선 효과에 대한 불안감.
예, 예.
신안산 호재는 이미 다 끝났고 입주하면 물론 뭐 나쁘지는 않겠지만 이 두 가지 요소로 본다면은 지금 저는 매도를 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라고 보는 것이 제 생각이에요.
조금, 예, 예, 예. 네. 아, 예, 예. 음.
지금 뭐냐면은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거는 그런 거예요.
예, 저도 이제, 예, 예. 네,
돈을 벌어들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훨씬 더 중요한 거는 벌어들인 돈을 내가 가둘 수 있어야 돼요.
네. 아, 예.
벌어는 들였는데 이걸 내가 가둘 수 없으면요, 결국엔 부자가 될 수 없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거는 모든 사람이 인생을 살아본 사람은 누구나 다 그렇게 알 거예요.
네.
다 보면은 과거에 한때 돈을 좀 다 조금씩은 벌어봤어.
네.
근데 그 돈을 지키지 못해서 노후가 힘든 거거든요.
음, 예.
근데 버는 곳에만 초점을 맞추지 말고 벌어 들어온 것을 어떻게 지켜낼 것이냐.
네네네. 지키는 쪽에, 예. 아, 아.
그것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사실은.
네.
그렇죠? 못, 못 지키면은 아무리 올라가 봐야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자꾸 사람들은 버는 데는 관심이 있는데 지키는 거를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음. <laughs>
그러니까 이게 사실 어려운데 그런 측면도 꼭 한번 좀 고려를 해봐야 된다.
네. 네.
그래서 올랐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오른 것이 팔아서 내 주문이 들어와야 그게 내 거잖아요.
예, 예. 음, 그렇죠.
그러기 전까지는 그냥 땅에 묻혀 있는 거예요.
아, 예, 예.
그런 것도 고려를 좀 해보셔서 한 곳에다 두 개를 아무리 좋더라도 그렇게 가져가는 거는 조금 피했으면 좋겠다.
음, 네. 아, 조금, 예. 음, 예, 예.
음, 제 의견이 거기까지입니다.
음. 아유, 이렇게 저기, 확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제 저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근데 어느 정도 팔십 퍼센트는 그렇게 결정을 했는데도 좀 자신이 없었는데, 전문가님이 이렇게 답을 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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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예.
저라면은 하나 정리가 되면은 자산을 좀 보고요.
예, 예, 예.
여기다 묻지 않고 나머지는 서울 쪽에 묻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네.
좀 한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좀 이제 상황 봐가면서 하- 하다가 또 다른 쪽으로 이제 투자할 때 또 한번 또 상담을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요. 네. 그럼요. 네. 예, 우리 세미나도 한번 오세요.
예.
세미나 오시면 더 좋죠.
네네.
예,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